로우 카니발을 하이리무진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천장이 낮은 카니발 차량에 루프를 장착해서 하이리무진과 같이 천정고를 높게 제작한 차량입니다. 국토부에서 인증한 공식 하이리무진 제작업체로 십삼 년의 업력을 가진 카니발 특장업체거든요. 그럼 지금 바로 엘엠에서 커스텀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기아에서 출고받으신 로우 카니발을 타시다가 저희 쪽에 루프를 올려 하이리무진으로 만들어서 구조 변경 후 실내 인테리어까지 작업하셔서 새롭게 탈바꿈한 차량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방식대로 로우 카니발을 타시다가 하이리무진 차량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지만, 하이리무진을 타고 싶으시다면 처음부터 저희 엘엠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출고받으시는 방법도 있겠죠. 가격면으로 보나 출고 기간 면으로 보나 단연컨대 훨씬 좋은 조건이니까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내는 트리밍을 하지 않았는데요. 티가 전혀 안 나죠? 각 열의 시트를 실내 순정 색깔 코튼 베이지 색상에 맞춰 작업했기 때문에 트리밍 작업을 하지 않았고요. 비용적으로도 절감을 할 수 있어서 가성비적으로도 좋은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열은 주행 중 쏠림을 잡아줘서 운전할 때 피로감을 줄여주는 버킷형 리무진 시트를 장착했고요. 이 열은 퍼스트 클래스 전동 의전 시트에 발까지 받쳐줄 수 있는 받침대죠. 전동 레그 서포트까지 추가하셔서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최상의 안락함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전동 의전 시트의 컨트롤 타워라고 할 수 있는 여기 armrest에는 시트 컨트롤 스위치와 유에스비 충전 홀더는 기본이고요. 계절 필수 아이템인 열선 통풍 시트와 냉온컵 홀더에 도어 윈도우 스위치까지 이식해 한 자리에서 실내 모든 기능을 컨트롤하실 수 있습니다. 삼 열은 독립형 리무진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레일 개조가 같이 이루어져 있고요. 삼 열로 이동하는 통로 또한 좁지 않아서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하이루프 컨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반 로우 카니발은 시트에 앉으면 천정이 머리 바로 위에 있기도 하고 실내를 밝혀줄 만한 무드등 자체가 엄청 작고 어두워서 실내가 더 답답하기도 한데요. 이렇게 루프를 올려서 천정고가 높아졌기 때문에 보시면 앉았을 때도 시야가 확 트여서 실내 공간이 엄청 넓어진 느낌, 전혀 답답하지 않아요. 거기에 높아진 천정에는 스퀘어 센터 무드등이 들어가서 삼 단 조절로 환한 밝기부터 은은한 밝기까지 조절할 수 있고요. 사이드 무드등은 다채로운 색변화로 차 안을 분위기 있게 만들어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합니다.
루프 앞쪽으로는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를 탑재해 더 큰 화면으로 다양한 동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겠죠? 바닥은 요트 플로어로 시공해 청소부터 관리가 편하게 했고요. 창문에는 외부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honeycomb 블라인드를 달았는데요. 이 honeycomb 블라인드는 단열에도 탁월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실내 냉방, 겨울에는 보온에도 효과적입니다. 기아에서 출고받은 로우 카니발을 나만의 특별한 하이 리무진으로 커스텀한 오늘의 차량 잘 보셨나요? 기존에 소유하고 계셨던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고 편안하게 바꾸고 싶은 분들이나 새 차 출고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파주 엘엠 본사에 방문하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